놀라지 마세요. 당신이 더 낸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돈을 버리는 건 말도 안 되니까. 테더맥스.
안녕하세요. 오늘은 테더맥스라는 혁신적인 플랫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플랫폼은 선물 거래에 처음 도전하는 분들이나 경험이 적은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도구입니다. 먼저 선물 거래를 시작할 때 가장 큰 걸림돌 중에 하나가 바로 거래 수수료일 거예요. 이 수수료는 거래할 때마다 발생하는 비용으로 처음에는 별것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누적되면 상당한 금액이 되어버리죠. 이 때문에 선물 거래를 시작하기 전에 망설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테더맥스를 이용하면 이러한 걱정을 크게 덜어낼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는 선물 거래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환급해주는 페이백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이를 통해 거래를 진행하면서도 수수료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거래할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의 삼십 퍼센트에서 최대 백 퍼센트까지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혜택은 선물 거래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할 겁니다. 그렇다면 테더맥스가 다른 플랫폼들과 어떤 점이 다른지 궁금하실 텐데요. 테더맥스는 단순한 페이백 서비스를 넘어서 주요 거래소와의 공식 계약을 통해 안정성을 확보한 플랫폼입니다. 주요 코인 거래소와의 제휴 덕분에 트레이더들은 이 플랫폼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특히 처음 선물 거래를 시작하는 분들에게 이러한 안정성이 매우 중요할 겁니다. 테더맥스의 사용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복잡한 절차가 필요 없이 거래소에 가입하고 유아이디를 연동하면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사용하던 위험한 셀퍼럴이나 referral 같은 방법과 달리 테더맥스는 공식적인 경로를 통해 안전하게 페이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편리하면서도 안전한 방법을 통해 수수료 부담을 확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것은 테더맥스 어플의 편리함인데요. 이 앱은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페이백 서비스를 제공하는 필수 도구입니다. 거래소별 페이백 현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에게도 매우 적합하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빠른 페이백 처리 속도로 인해 많은 테더맥스 이용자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편리함 덕분에 테더맥스는 여러분이 처음 선물 거래를 시작할 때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거예요. 테더맥스의 특별한 혜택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테더맥스는 단순히 수수료를 돌려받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다양한 이벤트와 보너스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매월 열리는 트레이딩 대회, 신규 가입 이벤트 등으로 추가적인 수익 창출 기회도 얻을 수 있죠. 현재 진행 중인 대규모 airdrop 이벤트도 무조건 주목해야 됩니다. 이 이벤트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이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진행되며 테더맥스 회원은 혜택 탭에 있는 간단한 퀘스트를 완료하면 팔 USDT, 십만 에이아이비, 그리고 오십 해시키를 airdrop으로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도 좋겠죠? 결론적으로 테더맥스는 선물 거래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안전하고 간편한 페이백 서비스를 통해 수수료 부담을 덜어드리고 거래의 진입 장벽을 낮추어 여러분의 첫 선물 거래 경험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겁니다. 아직 선물 거래를 망설이고 있으시다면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이 기회를 꼭 활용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